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강원레인저가 대통령과학장학금에 대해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대통령과학장학금이란 창의적이고 잠재력이 풍부한 과학기술 분야의 최우수 학생을 발굴, 육성, 지원함으로써 세계적 수준의 핵심 과학자군 양성을 위한 장학금입니다. 이제 대통령과학장학금에 대해 하나씩 알아볼까요? 대통령과학장학금은 국내 일반 삼 학년 육십 명, 해외 일 학년 이십 명, 총 팔십 명을 뽑습니다. 또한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해당 학기 및 정규학기 내 지원을 하면 됩니다. 신청 대상 공통 신청 자격으로는 대한민국 국적을 소지한 자, 국내 및 해외 사 년제 대학의 자연과학 및 공학계열학과에 입학 예정 또는 확정이거나 재학 중인 자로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국내 삼 학년은 학사정보가 등록된 자로서 대학교 재학 중이며 직전 학기까지 총 평균 성적이 백분위 팔십칠 점 이상인 자여야 합니다. 다음은 신청 절차입니다. 우선 학생이 한국장학재단 온라인 홈페이지에 들어가 관련 서류를 한국장학재단에 제출하면 한국장학재단에서 서류 심사를 진행합니다. 이때 한국장학재단의 심사 기준으로는 학업 성적, 학업 계획, 과학활동, 봉사활동, 사회기여계획 등이 있습니다. 이후 학생이 온라인으로 인적성 검사를 진행하면 이를 토대로 한국장학재단이 심층 면접을 진행하게 되는데, 심층 면접의 심사 기준에는 학업계획, 인적성, 과학적 토론 능력, 사회적 책임감, 리더십 등이 있습니다. 심층 면접에서 우수 수준에 따라 차등적으로 평가하여 최종 선발을 합니다. 신청 시 본인 명의의 공인인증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이제 신청 분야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국내 삼 학년은 자연계열과 공학계열 두 개 분야 중 본인의 실적 및 전공과 가장 연관된 계열 한 개를 신청하고, 해외 일 학년 학생은 수학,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정보 여섯 개 분야 중 본인의 실적 및 전공과 가장 연관된 분야 한 개를 신청하면 됩니다.
정확히 어떤 부분을 얼마나 지원해주는지 알아볼까요? 지원 금액으로는 학부과정 정규학기 내에서 등록금을 전액 지원해주고 성적 충족 및 사회봉사활동 의무 삼십 시간 이행 시 학업장려비를 학기당 이백오십만 원까지 추가로 지원해줍니다. 또한 계속 지원 기준을 충족하는 기초생활수급자에게 학기당 이백오십만 원의 생활비를 추가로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대통령과학장학금에 대해 강원레인저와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강원레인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화면 에스엔에스 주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